사람이 많으면
끊임없네요.
저희를 위해 악기를
독수리 때도 태어나리.
연주는 끝나지 않아.
위험이 코앞에 닥쳤어요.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기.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무지개 다리 다들 기다린다고.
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
생명은 쉽게 새 생명을 포옹한다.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 햇볕을 쬐어요. 우리 너 좋아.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다들 기다린다고.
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새 생명을 포옹한다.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흔들릴 수 없어. 용자는 두렵지 않다.
좀 아프네요. 충동은 햇볕을 쬐어요.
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새 생명을 포옹한다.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나쁜 놈!
여기서 끝이다!
멀리 떨어져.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이리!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절대
정면 공격 혹은 측면.
여명을 밝혀라!
몸을 던져라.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죽을 각오로.
전진 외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미래가 도래하리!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생명은 원래 보잘것없죠. 내일을 위해!
오늘 밤 영무별 메아리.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돌격.
이 몸을 불태우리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
연극은 끝났습니다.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빈 껍데기일 뿐. 피로 불꽃을 적시!
변화. 프로세스 중단!
이 고통 명심하라!
해답입니다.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 피로 불꽃을 적시!
프로토콜 경고!
이것뿐인가?
이독의 도치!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허울뿐인 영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적시!
범람. 프로세스 중단!
이것 이 고통을 명심하라!
진실! 목격. 영영한 탑재. 결. 제거!
피로 불꽃을 적시! 이것뿐인가?
용해. 프랙탈 반복!
이것뿐인가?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이 몸을 태우리다! 피로 불꽃을 적시!
붕괴 트로이 목마 등장.
이것뿐인가? 이 고통을 명심하라! 피로 불꽃을 적시! 이것뿐인가?
용 위성의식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틀림해도 복귀 아펠론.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이 몸을 불태우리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